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고 계십니까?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도를 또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할 때 어, 여러분 어떤 마음과 어떠한 다짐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셨나요? 올 한 해 내 믿음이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더욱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아마 라고 이렇게 다짐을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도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의 믿음이 그동안 얼마나 자라났는가? 우리가 작년보다 올해 더욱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이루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혹시 이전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멀어져 있지는 않은지, 오히려 영적으로 퇴보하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다 보면 걱정이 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자녀가 잘 성장하지 못할 때 부모는 걱정합니다. 내 자녀가 돌이 지나서 이제 걸어야 할 때인데 걷지 못하면 근심합니다. 보통 걸음마를 빨리 떼는 아이들은 생후 구 개월부터 걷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첫째 아들 시연이는 이십 개월 가까이가 되어서도 걷지를 못했습니다. 걸어야 할 때가 되었는데 걷지 못하니 얼마나 근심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지금에서 그때를 되돌아보면 보통 아이들은 주위 또래 아이들을 보면서 배우고 자라는데 저희 첫째 아들 시연이를 키울 때 저희 주위에는 비슷한 또래의 아기들을 거의 볼 수 없는 산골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연이의 걸음마가 조금 늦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잘 걷고 잘 성장해줘서 지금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상당히 걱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발달 장애가 있는 것은 아닐까? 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봐야 되나? 아니면 아브라함처럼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나? 그 당시에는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생후 이십 개월이 되어 첫 걸음마를 뗄 때 저희 두 부부가 크게 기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부모는 자녀가 성장하고 잘 자라나는 것을 볼 때 큰 기쁨을 얻습니다.
저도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 자녀가 단계 단계마다 성장하는 것을 볼 때 크게 기뻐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자녀가 처음 태어나 처음 뒤집는 것을 볼 때, 네 발 자전거를 타다가 처음으로 균형, 균형을 잡고 두 발 자전거를 처음 타게 될 때, 친구 관계 때문에 어려워하다가 후에 사회성이 잘 발달되어 친구들과 어울리고 연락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해당 학년 공부를 잘 따라가고 좋은 성적을 받아올 때, 여러분 이처럼 부모는 자녀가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기쁩니다. 그러나 반대로 부모는 자녀가 때에 맞춰서 잘 성장하지 못하면 근심이 됩니다. 요즘 자녀들 발달장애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발달장애의 정의를 보면 발달장애란 어떤 특정한 질환 또는 장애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관계, 의사소통, 인지발달, 운동 발달 등 해당 나이에 이루어져야 할 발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를 발달장애라고 말합니다. 운동 발달장애, 언어 발달장애, 인지 발달장애 등 여러 영역에서 발달장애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때에 맞춰서 성장하고 자라가야 하는데 그 성장이 멈춰버리면 크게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인 부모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어떠한 기대를 갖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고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그 순간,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인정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영적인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예수 생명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부어짐으로 내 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열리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거룩한 마음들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는 없지만 그걸 주님이 이제 믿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사랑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듭남은 이제 막 태어난 영적인 어린 아이와도 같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이 아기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밥을 먹어야 할지, 또 어떻게 대소변을 가려야 할지 모릅니다. 몇 발자국 걸음을 떼보지만 익숙하지 않아 자꾸 자꾸 넘어집니다. 말을 잘 할 줄도 몰라 의사소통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저 내가 불편하거나 원하는 것이 있으면 크게 응애 응애 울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막 거듭났어도 여전히 실수투성이고 여전히 허물투성이고 여전히 연약해서 죄 가운데 또 자꾸 넘어집니다. 예수 믿고 거듭나 교회는 나왔지만 여전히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세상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이런 허물 많고 실수투성이의 어린 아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실수와 잘못을 지적하며 나무래야 할까요? 아직도 말씀으로 다듬어져 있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강하게 질책해야 될까요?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이기 때문에 여러분, 질책과 판단보다는 오히려 그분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또 믿음의 청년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허물이 있으면 때로는 그 허물을 들추는 것이 아니라 그 허물을 때로는 사랑으로 여러분 보듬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모두 영적인 어린 아이와 같았을 때가 다 있었습니다. 그때 믿음의 선배들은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기까지 옆에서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고 기도하며 때로는 기다려 주었습니다. 때로는 사랑으로 권면해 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내 옆에 있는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청년들이 영적으로 잘 성장하고 자라기 위해서 다그치고 판단하고 나무랄 것이 아니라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뒤에서 기도해주고 앞에서는 격려해주고 또 사랑으로 권면해주고 지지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누구나 어린 아이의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대합니다. 이 아기가 잘 성장하여 나중에는 스스로 대소변도 가리고 잘 걷고 일어서게 될 것이다. 멋진 성인으로 자라 이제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자립을 하며 이제는 다른 누군가를 도와주고 섬겨주는 귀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것임을 기대합니다.
또한 영적인 장성한 분량까지 믿음이 자라 어떤 사람들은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세워주고 그 사람들에게 울타리가 되어주는 믿음이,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이고 우리는 기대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망을 품고 한 분 한 분씩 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여러분 멈추어지면 안 됩니다. 날로 날로 믿음이 자라나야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사랑하는 하나님을 닮아가고 싶어집니다. 아니, 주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누구를 닮을까요? 자녀는 부모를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 부모를 닮았다는 것은 여러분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는 유전적으로 선천적으로 물려받는 외모, 기질 같은 것들을 자녀가 물려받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님의 외모, 키, 기질이 신기하게 닮아서 태어납니다. 여러분, 저의 손과 발을 보면 저의 아버지의 손과 발 사이즈와 똑같습니다. 또한 아버지의 여기 손 주름과 손톱의 모양까지도 아버지와 거의 비슷합니다. 주위 사람들은 제가 걷는 모습을 보면 아버지와 걷는 모습이 똑같다고 말하곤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집에 전화가 와서 받으면 다른 성도님들이 제 목소리를 듣고 아버지의 목소리로 착각하여 어, 이거 목사님! 하고 저에게 인사를 하곤 했습니다. 제가 아버지의 목소리까지도 닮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녀는 선천적으로 부모를 닮아서 태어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의 영적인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어떠한 모습을 갖고 태어났을까요? 성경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로 지어졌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죄로 인하여서 온전하지는 않지만 누군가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누군가를 배려하고자 하는 마음, 섬기고 베풀고 나누는 선한 마음들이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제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이 가결되었습니다. 이때 약 백만 명이 되는 수많은 국민들이 국회 앞에 모여 성숙한 모습으로 시위를 하였습니다. 많은 외신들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성숙한 시위 모습들을 보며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은 추운 겨울 나라를 걱정하며 이 자리에 나온 분들을 위해서 김밥 오백 줄을 선결제하여 나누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곳저곳 어떤 시민들은 커피 천 잔을 선결제하여 나누고, 어떤 분들은 추위에 떠는 시민들을 위해 핫팩을 무료로 나누고, 어떤 분들은 마스크를 무료로 나누는 등 이러한 선한 모습들이 릴레이처럼 일어났습니다. 결국에 어떤 모습까지 나타났냐면 무료 커피 선결제 나눔 지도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여의도 근처에 커피 및 음식 등을 무료로 나누는 곳이 어디인지 한눈에 볼 수 있는 나눔 지도입니다. 이 지도를 보면 익명의 사람들이 미리 선결제한 카페나 음식점들의 위치가 나와 있고 실시간으로 잔여 분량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다 상세하게 실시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자신의 호주머니를 털어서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나온 시민들을 위해 자발적으로 김밥, 음식, 커피, 차 등을 나누었습니다. 이 여의도 나눔 지도를 보면 이런 선결제 나눔하는 곳이 아주 빼곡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선한 모습을 하는, 선한 나눔을 하는 모습들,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자 애쓰는 이런 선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후천적으로 부모님의 모습을 통해서 닮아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님의 언어 습관, 또 가치관, 태도, 성품 등을 닮아가게 됩니다. 태어나 말을 배울 때부터 또 자라기까지 제일 많이 대화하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이 바로 부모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롤 모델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선한 롤 모델이 되든 아니면 부정적인 롤 모델이 되든 자녀에게 막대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녀는 부모님의 언어 습관과 그런 가치관을 닮아가게 됩니다. 부모의 언어 습관이 자녀들의 입술에 배게 되고 삶을 대하는 자세가 형성되어 가게 됩니다. 매일 부모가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 졸려 죽겠다, 이렇게 아주 일상적인 말에 죽겠다 죽겠다를 붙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미치겠다, 짜증난다, 부모에게 이런 부정적인 말을 늘 듣고 자라는 자녀는 어떠할까요? 매사에 부정적인 언어와 태도가 형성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삶에 대해서 죽겠다, 미치겠다 그런 말들을 늘 듣고 자라는 자녀는 아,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 하고 짜증나게 만든다 라는 잘못된 인생관을 갖게 만든다는 겁니다. 야, 너만 아니면 벌써 내 아빠랑 헤어졌어. 야, 회사 다니기 아주 지긋지긋해. 너 다 너 키우느라고 내가 억지로 지금 회사 다니는 거야. 여러분, 이런 부정적인 모든 말과 삶을 대하는 태도가 내 자녀에게 고스란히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려움 속에서도 괜찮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 힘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너의 삶을 인도해 주실 거야. 야, 아빠를 봐봐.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셨잖아. 야, 엄마를 봐봐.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엄마를 인도해 주셨잖아. 매일 이러한 고백을 듣고 자란 자녀는 어떠한 위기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삶을 긍정하게 되고 그 안에서 소망을 품게 됩니다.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이 닥쳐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듣고 자란 자녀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돌보시고 책임지신다는 그러한 삶의 고백과 자세가 늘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부모가 삶을 대하는 자세는 아이에게 삶의 가치관을 만들어줍니다. 부모가 힘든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모습을 통해 자녀가 보고 배웁니다. 부모님이 가정의 갈등이 있을 때, 사업이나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예기치 못한 위기가 찾아올 때 그 인생의 고난을 믿음으로 기도로 이겨내시는 모습을 통해 자녀들이 보고 배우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 자라나면서 여러 죄악과 또 상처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지고 왜곡되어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하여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우리의 입술이 거칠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여러 상처와 죄로 인해 삐뚤어져 있는 우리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서 후천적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모난 성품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여러분 바뀌어지게 됩니다. 강팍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의 마음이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압도적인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받으면 여러분 변화되지 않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어디까지 자라가야 할까요? 우리의 몸은 한 스물세 살에서 네 살까지 자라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장이 멈출 때 그때부터 우리의 몸의 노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멈춰 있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우리가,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가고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야 하는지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닮아가기까지 자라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번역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내가 이 정도면 신앙생활 잘하고 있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정도 신앙의 연륜이면, 이 정도 믿음의 수준이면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자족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예수님을 끊임없이 날마다 닮아가야 됩니다. 주님처럼 온전해지기 위해 오늘도 믿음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닮아가야 됩니다. 말씀의 정으로 우리의 모난 못된 성품과 인격을 다듬어가고 고쳐나가야 됩니다. 영적인 성장이 멈추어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혹시 우리 안에 영적인 성장이 어린아이 때에 머물러 있고 멈춰 계신 분은 없으십니까?
아직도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 영적인 어린아이 같아서 늘 불평하고 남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늘 신세 한탄만 하는 분은 없으십니까? 어린아이의 신앙은 내가 불편하면 내 감정대로 울고 떼쓰는 신앙입니다. 다른 사람은 상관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를 해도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 깊이 생각해서 말합니다. 그 사람이 상처를 받건 받지 않건 내 감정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상대방의 영혼을 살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을까? 이러한 것을 마음에 두고 말을 하게 됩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고 성품을 나타내는 겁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도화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것을 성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화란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거룩한 모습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단, 단지 내가 날마다 변화되어야 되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이 정도 수준의 나의 결단과 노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나의 노력과 의지와 결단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저절로 변화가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날마다 그분과 교제하게 되면 사랑하는 그분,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의 말투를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지 않아도, 부모님의 성대모사를 억지로 연습하지 않아도 저절로 부모님의 말투와 언어 습관을 닮아가는 것처럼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살면 우리는 저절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모시면 우리의 입술이 거룩하게 변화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게 변화됩니다. 우리의 감정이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모습이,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내 안에 나타나고 있는가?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노력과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산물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할 때 나타나는 모습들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듬어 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새롭게 빚어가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일반적인 종교는 나의 고행과 나의 열심과 나의 희생을 강조합니다. 내 자신의 노력과 열심과 희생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의지적인 결단으로 내가 바뀔 수 있고 내 가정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지와 결단은 삼 일 이상 가지 못합니다. 그저 내 자신에게 실망만 안길 뿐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단수, 단지 예배 열심히 드려야 된다, 기도 많이 해야 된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주님의 임재 앞에 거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여러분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까? 신앙의 본질은 바로 생명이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저절로 변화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느냐에 따라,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따라 그 사랑하는 대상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람들의 얼굴이 여러분 천사처럼 환한 것이고 그 마음에 기쁨과 사랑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내가 예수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날마다 장성한 분량에까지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기를 원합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의 신앙으로 멈춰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여전히 어린아이의 시절과, 시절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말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이 거룩하게 변화되기를 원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